전대인이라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취업은 물론 인생 설계까지 큰 도움을 받고 있죠. 다양한 프로그램 덕분에 그 어느 때보다 알차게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현대사회는 창의적이고 융합적 사고력을 갖춘 인재를 필요로 합니다. 폭넓은 지식과 경험을 유연하게 활용하는 창의 융복합 역량이 중요해진 것이죠. 전대인들을 이십일 세기 창의 인재로 키우기 위해 전북대학교가 야심차게 마련한 프로젝트입니다.
아시아 권역 우수 대학을 대상으로 전담 교수와 함께 학생들을 파견하여 현지 대학에서 영어로 관련 과목을 이수하고 학점을 취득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시아 대학 교육연합체제를 중심으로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 대학과의 국제교류 플랫폼을 마련하고 학생들이 아시아 유수 대학의 선진 학문을 배우며 국제적인 시각을 키우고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능동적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어학 능력과 학생들의 상호 교류를 통해 국제적 감각과 글로벌 모빌리티 역량을 배양하는 AUEA 프로그램, 신입생, 재학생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탐구하고 도전하며 성장하는 인재, 큰 사람을 키우는 대학, 전북대학교. 새로운 시대, 새로운 대학 교육의 표준, 전북대학교가 만들어갑니다.